제가 읽어드린 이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렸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심판하시는 유일한 도구가 무엇인가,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겠습니다. 사십칠 절을 다시 보죠. 만일 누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한다 하여도 나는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내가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세상을 구원하러 왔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초림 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뭐냐? 선지자로 오셨고, 그 다음에는 이 땅에 어린 양으로서 오신 거예요. 그분이 오신 목적이 몇 가지가 성경에서 있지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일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일 절을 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려는 것이라 그랬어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러 온 것이라고 그랬죠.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인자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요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생명을 몸값으로 주려고 온 것이라고 하시니라 그랬어요. 더 구체적으로 히브리서 이 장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을 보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봅니다. 자녀들이 피와 살에 참여하는 자인 것 같이 그 역시 같은 모양으로 동일한 것에 참여하신 것은 자신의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가진 자 곧 마귀를 멸망시키시며 또 죽음을 두려워하는 으로 평생을 노예로 속박되어 있는 자들을 놓아주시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마귀를 멸망시키러 오셨고, 그 다음에 죽음을 두려워함으로 평생을 노예로 속박되는, 즉 마귀의 종으로 붙들어, 붙들려 있는 저나 여러분들을 풀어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초림하신 목적이.
자, 예수님께서 초림하실 때에 그분의 사명과 사역이 바로 세상을 구원하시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어요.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라 하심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 이것이 초림의 목적이에요, 바로. 그래갖고 땅끝까지 낮아지셨고 갈보리 십자가에 십자가 못 박히시기 전까지 침뱉음을 당하고 이제 갈기갈기 또 이렇게 그 찢김을 당하고 이제 옆구리에 창을 이제 찔, 이제 찔리고 그런 모욕까지 받으셨어요. 심지어는 십자가 못 박혀서 고통을 받을 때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지금 당장 내려보라. 그러면 내가 믿겠노라. 이렇게 조롱을까지 당하셨어요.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 자여 그러면서 지나가면서 그런 온갖 모욕을 다 받으셨어요. 앞으로 재림하실 주님께서는 이 세상을 혹독하게 심판하러 오셔요. 혹독하게 심판하러 오셔요. 그래서 이제 구원 받을 수 있는 그 기회는 언제나 바로 지금이에요. 지금이에요, 바로. 이때에 은혜의 복음을 듣고 누구든지 주님을 영접하는 사람마다 구원을 받는 거예요. 다음에 믿죠? 다음에 듣죠? 천만의 말씀. 이 지금이 오늘이 될 수도 있고 내일이 될 수도 있고 우리는 기약을 할 수가 없어요. 우물쭈물 대다가 복음을 듣는 것을 거부하고 우물쭈물 대다가 다가오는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느냐. 첫째는 그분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도 전에 죽어버릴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위험은. 두 번째 위험은 뭐냐 이것이요. 죽지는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오시면 어떻게 되느냐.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완전히 놓쳐버리는 거예요. 지상에 재림해버리시면. 그 다음에 세 번째 위험은 뭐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은 그를 피할 방법이 없어요. 짐승의 표를 받아야 된다 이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을 심판하시는 유일한 도구가 무엇인가? 여기 십이 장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 나와 있어요. 그 도구가 무엇인가? 나를 거절하고 내 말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말한 그 말이 그를 마지막 날에 심판이라고 그랬어요. 기록된 성경으로 심판하신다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나 백보좌 심판석에서나 예수님께서 심판하시되 그분께서는 기준이 없는 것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을 기준으로 조목조목 따져가면서 심판을 하셔요.
사람들은 자신이 내뱉은 말에 대해서 책임감이 없어요. 내가 언제 그런 말 했느냐? 어, 난 그런 뜻으로 얘기한 적이 없는데? 이러면서 사람들이 책임을 회피해요. 특별히 이 정치꾼들이 아주 더 극심해요. 전부 다. 깊이 생각하지 기분 내키는 대로 말했는데 나중에는 말썽이 나면은 그냥 주워담기가 바쁘고, 어? 변명하기가 바쁘다 이것이. 함부로 말을 꺼내서 내뱉고 비난하고 시기하고 욕설을 퍼붓고 독설을 가하고 모함하는 모든 말들, 하나님 앞에 죄를, 죄를 계속 짓는데도 사람들이 두려움이 없어요. 믿는 자들도 이 뭐냐? 믿는 자들도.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서게 되면은 자신이 구원받은 모든 언행, 말과 행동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돼요. 그냥 넘어가는 일이 아니에요. 덮을 일이 아니라 이것이요. 로마서 십사 장 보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가요, 그거예요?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니에요. 로마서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을 봅니다. 야, 여기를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께 자신에 관해 설명하리라고 그랬어요. 자신, 자신에 관해서. 그런즉 우리가 더 이상 서로를 판단하지 말고 도리어 형제들 앞에 거치는 것이나 방해물을 놓지 아니하는지 판단해야 하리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또 확신하는 것은 아무것도 그 자체가 부정한 것은 없으나 어떤 것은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는 부정한 것이라 그랬어요. 일일이 하나님께 우리는 설명을 해야 돼요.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 사 장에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어요. 에베소 사 장 삼십 절 보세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슬프게 하지 말라. 너희가 그로 인해 구속의 날까지 인치수 받았느니라 그랬어요. 모든 신랄함과 분개와 분노와 고함 지르는 것과 욕설을 모든 악의와 함께 너희로부터 버리라. 너희는 서로 친절하고 다정다감하며 서로 용서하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고 했어요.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하늘에 있는 책에 다 기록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기록이 되고 있어요.
그거를 순간순간 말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어요. 유일한 방법이 있어요. 궁금하죠? 여러분들 요한일서 일 장 보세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우리가 우리 죄들을 자백하면 그는 신실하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들을 용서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니라. 진심으로 예수님으로 자백하고 돌이키면은 전과 기록 했었다가 지워버리시는 거예요. 자백을 하지 않고 계속 습관적으로 나쁜 언행을 갖고 그냥 올라가면은 이건 일 나는 거예요. 이건. 어? 그 전과 기록에 다 그냥 활동사진처럼 쫙 다 돌아가면서 다 비쳐요. 너 이래도 거짓말 시킬 거요? 이래도 속일 거냐? 어떡할 거야 그때 가서. 미리미리 이 땅에서 자기가 실수하거나 잘못한 걸 빨리 자백을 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는 그 전과 기록이 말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방법 가르쳐 드렸어요. 요대로 꼭 실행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자백하고 나서 또 고죄를 지으면 안 돼요. 버려야지 이제. 우리 입술을 통해서 밖으로 표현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나도 신중해야 되고 두렵고 떨리는 것이에요. 우리는. 누구든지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그 말이 그 사람을 심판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서 그 말이 내가 한 말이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 하신 그 말이라고 했는데 그 말이 뭐냐? 기록된 성경이란 말이에요. 바로 우리 손에 주어져 있는 성경이라고 했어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그 말인, 즉 기록된 성경이 심판한다 이거예요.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심판을 받고, 구원받지 못한 죄인들이 백보좌 심판석 앞에서 그 말의 심판을 받는다 이것이. 이 성경이 과연 누군가 이것이요. 그 말이신 바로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바로 성경이에요. 로마서 구 장 십칠 절을 봅니다. 여기서 로마서 구 장의 십칠 절을 보죠.
성경이 파라오에게 말씀하시기를 말하기를 이 목적을 위하여 내가 너를 세웠으니 이는 내가 너에게 나의 능력을 보이고 또 내 이름이 온 땅에 선포되게 하려 함이라. 열 가지 재앙을 내린 그 목적이 뭐냐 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파라오를 도구로서 이용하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성경이 말씀한 말하, 이제 파라오에게 말하기를 그랬어요. 갈라디아서도 마찬가지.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에서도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하실 것을 미리 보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파하기로 했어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파하신 사실을 말한다 이것이에요. 성경은 그 성경 이 책 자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에 기록된 이 책 안에 있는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말하는 것이에요. 즉 그 말이라 이것이에요. 근데 삼백, 삼천오백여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일으키시고 하나님의 말씀들을 그분의 입에 두시겠다고 모세에게 예고된 내용이에요. 이것이 모세에게 예고된 내용입니다. 신명기 보세요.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봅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구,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이 형제들 가운데서 너와 같은 한 선지자를 그들에게 일으켜 내 말들을 그의 입에 두리라. 그리하면 그는 내가 그에게 명령할 모든 것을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는 그가 내 이름으로 말할 내 말들에 경청하지 않는 자는 누구라도 내가 그에게 그것을 요구하리라 그랬어요. 십팔 절에 보면 선지자가 고딕체로 돼 있어요. 고딕체로 돼 있다 이것이. 그래서 이 선지자가 누구냐? 삼천오백 년 이후에 탄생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것이. 자, 그렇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은 무엇이냐? 바로 영생이에요, 이것이. 영생. 본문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을 보세요, 여러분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을 보겠습니다.
이는 내가 스스로 말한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한 것과 이룰 것을 명하셨음이니 나는 그분의 계명이 영생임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는 것은 무엇이나 아버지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는 것이라고 하시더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계명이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의 말씀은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반드시 복종할 의무만 있어요. 우리가 변명하면 안 돼요. 아, 다음에 믿을게요. 아, 어려운데요. 핑계 댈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계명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에서는 큰 계명은 뭐냐 이것이요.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요. 첫 번째 계명. 두 번째 계명은 뭐냐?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말씀 받아들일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그 하나님 말씀 받아들인다면 그분을 사랑하게 돼 있죠. 그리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이웃 사랑은 저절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게 돼 있는 것이. 타락한 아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온 인류에게 죄와 저주를 안겨준 것이에요. 바로 죽음을 안겨준 거라 했어요. 그런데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그 사람은 영생을 얻게 되어 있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영생의 정의가 뭐냐 이것이. 자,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을 보시면 영생은 이것이니 그랬어요. 영생은 이것이니 그 사람들이 유일하시고 참 하나님이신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옵니다. 그랬어요. 성경을 알면은 예수님을 빨리 영접해야죠. 속히 영접한다 이것이. 그런데 이 말씀이신 이분이 누구냐? 참 하나님이시에요. 바로 참 하나님이시라 이것이. 그런데 성경을 갖다가 사람들이 제껴버리면은 구원받기가 힘들어요. 누구든지 구원받기 전에요, 성경 말씀 단 한 구절이라도 들은 적이 있어야 돼요. 지나가는 설교자에서든지 전도지를 통해서든지 또, 또 이 교재를 통해서든지 성경을 통해서든지 언젠가는 듣든지 읽든지 공부를 하든지 한 번은 그 사실이 있어야 돼요. 그것이 계기가 돼갖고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이 세상의 신 사탄도 영생을 줄 수 있는 능력은 없어요. 아무리 그, 그 자가 능력자랄지라도. 그런데 여기서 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을 한번 다시 보죠. 십칠 장 삼 절을 다시 보시면 영생은 이것이니 곧 사람들이 유일하시고 참 하나님이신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옵니다. 그랬는데 아버지께서 보내신 분인데 아버지께서 보내신 분이라는 의미가 무엇인가 이것이요. 잘 들으셔야 돼요. 아버지께서 보내신 분이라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다는 말이에요. 바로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말이 의미가 자기 아들을 보내셨, 어, 그때 그 뜻이라 자기 아들을 보내셨다는 말이에요. 이거 여러분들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몸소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오신 분이라 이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육신이에요. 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나시고 곧바로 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신 분이에요. 바로. 그분만이 인간에게 유일한 영생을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을 보죠. 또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에게 직약을 주셨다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참되신 그분을 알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참되신 그분 곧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노라. 이분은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시라 하였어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을 보내셨다는 것. 하나님께서 육신을 스스로 육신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그 분인데 그분이 바로 참 하나님이시라 이거예요.
아멘.
이해가 가시죠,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거. 네, 굉장히 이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바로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세요, 여러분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경건의 신비는 논쟁의 여지 없이 위대하도다. 하나님께서는 육신으로 나타나셨고, 하나님께서는 육신으로 나타나셨고, 즉 무슨 말이냐면은 육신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셨고 이 뜻이에요. 바로 성령으로 의롭게 되셨으며 천사들에게 보이셨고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셨으며 사도 바울에 의해서 다 전파됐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셨고 영광 가운데 들려 올라가셨습니다. 이것이요. 그래서 이것이 경건의 신부가 아주 심오한 거예요. 굉장히 심오한 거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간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말씀이 계명이고 바로 영생이에요. 기록된 성경의 영생이라 이거예요. 그분께서 말씀하신 계명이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나 백보좌 심판석에서나 모두 판단하시고 심판하실 것이에요. 언어에 대해서. 지금 우리의 손에 들려있는 바로 이 성경을 통해서 심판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갖고 있어요. 심판의 도구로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활용을 하셔야죠. 이 땅에 있으면서. 네, 기도하겠습니다.